동기기에서 동기 발전기에서 발전시킨 거하고 한전에 있는 1, 2, 3번 여기 한전 전원이잖아요. 얘하고 비교해가지고 저 다섯 가지 조건이 맞춰졌을 때 서로 투입을 하면은 연계가 되는 거예요. 요 스위치가 투입을 하는 거잖아요. 아까. 이렇게 하면은 위하고 아래하고 일치시키는 거잖아요. 이 스위치가. 얘를 그래서 동기 그 한전 전원으로 삼고 1, 2, 3번을 1, 2, 3번으로 한전 전원이니까 이 가변이 아니잖아요. 항상 고정이 되잖아요. 이거는.
맞아요.
그래서 1, 2, 3번을 한전 전원으로 만들고, 아, 쏘리. 그 다음에 이제 발전기를 쓰기 위해서 직류기를 통권 전동기로 하고, 그 다음에 동기기도 Y 결선 해가지고 동기 발전기를 이제 쓰겠다는 거거든요. 아, sorry. Y 결선. 자, 얘가 이제 거꾸로 할게요. 거꾸로 연결시킬게요. 자, 이렇게 되면 보세요. 한전 전원 3상하고 발전기 전원 3상하고 요거는 이제 뒤에서부터 밑에서부터 3번, 2번, 1번 순서만 사실 지금 바꿔놓은 거예요, 일부러. 나중에 꼭 다시 원위치 하는 경우를 한번 보시면 비교해 보시면 돼요. 자, 계좌 쪽은 고정 120V 공급을 해주고, 그럼 이제 얘 전압, 한전 전압은 208V니까 얘 발전 전압이 208V인 거를 알기 위해서 전압계만 하나 걸어주면 되거든요. 얘 전압이 얼마인지 알도록 하기 위해서 AC 전압계.
빨간색 안
그렇게 하면 이제 전압계 하나, 발전 전압을 알 수가 있겠죠. 그죠? 전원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전압 차이가 나니까 지금은 위상도 안 맞고 아무것도 안 맞으니까는 전압 아래거하고 위에 거 전압 차이가 나니까 불이 와요. 자, 전압을 일단 200, 발전 전압을 208V로 얘가 지금 몇 볼트냐면은 가변 전압이 184V, 208V, 발전 전압이 208V가 거의 비슷하게 돼야 되겠죠, 그죠? 이 정도 체크 치고, 그죠? 발전 전압 208V 얘하고 비슷하게 맞췄잖아요, 지금. 이제 위상을 뭘로, 속도가, 얘가 이제 속도가 증가되면은, 이 RPM 증가되면 기절 연기가 또 바뀌게 돼요. 그래서 그 관계를 맞춰가지고 서로 속이나 전압이나 위상이나 파형이나 상순서 이런 게 안 맞으면서 불이 오는 거예요. 즉, 전부 다 일치가 되면은
지금 하나도 안 켜져.
불이 꺼지게 되겠죠.
맞아. 바꿔.
그 순간을 찾는 거예요.
반대로
자, 오른쪽으로 갈수록 깜빡이는 정도가 이제 점점 줄어들잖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지금 흘러가요. 흘러가는 게 오른쪽으로 돌아요? 왼쪽으로 돌아요, 지금? 헷갈리죠, 그죠? 하나를 기준으로 하면 돼요. 꺼지는 것을, 꺼져 있는 거를 기준으로 하면 보세요. 꺼지는 게 어느 쪽으로 보는지. 지금 이 방향으로 돌지 않아요? 시계 방향으로. 자, 요거를
왼쪽으로,
한번 볼게요. 지금은요.
왼쪽으로 돌아요. 그러면 조금 더 앞으로
자, 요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금만 하니까는 오른쪽으로 돌다가,
네, 네. 반대로. 네.
오른쪽으로 돌다가,
어? 거의 끝난 것 같아요.
그죠? 또 오른쪽으로 약간만 더 가니까 왼쪽으로 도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
네. 어, 왼쪽으로. 오, 왼쪽.
상 순서가 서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상 순서는 이걸로 보고, 아까처럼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똑같은 위상으로 했을 때는 전체가 한꺼번에 깜빡이게 돼요.
어, 다 맞았나 보다.
자, 차이가 많이 나면은 이렇게 빨리 깜빡이다가 점점 이제 차이가 적어지면 깜빡이는 정도가 더 느려지면서 완전히 꺼졌을 때 투입을 하게 되면 전혀 충돌이 없어요. 그럴 때는 이제 요거를 조정을 해도 변동이 없죠, 그죠?
변동 없어요.
왜냐하면 계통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자, 요거를 해제해버리면
어, 움직이나? 안 움직여. 안 움직이네.
요거를 그냥 계통 연결해 놨기 때문에
아, 그렇네. 어머, 얘 갑자기 꺼져.
확 차이가 나버리죠, 그죠?
예, 예. 기계가 아파하는 소리 나네.
자, 다시.
저항.
그런데 완전히 꺼지지 않았을 때 투입하면 어떻게 될까요?
오, 그러면 난리 나겠지. 기계가 아파할 것 같아.
충돌이 일어나겠죠, 그죠?
에,
한번 해보죠.
무서운데.
다시.
오, 오, 충돌 일어난다. 고장난 기계였네. 고장난 거지.
이게 이 정도 작은 용량이니까 이 정도 견디지만, 만약에 100마력, 200마력이면, 어? 난리 나는 거죠. 그런 걸 실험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완전히 일치됐을 때는 보세요.
완전히 일치 안 되잖아.
전혀 감이 없죠.
네.
충돌이 안 일어나잖아요. 전압 차이가 안 나니까. 그럴 때는 이제 계통에 연결돼 버리면은 부하 쪽이, 발전 쪽이 변동이 생겨도 안 따라오는 거야. 계통으로 이렇게 동작이 되는 거예요. 이게 계통 연결이에요.
계통연계가 아니 한전전압 이게 지금 연계하면은
요거는 고정이잖아요. 1, 2, 3번 위에 가 있는 게 고정이잖아요.
예,
고정된 거에 지금 얘가 매칭이 돼버린 상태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얘가 변동이 돼도 영향을 안 받는 거예요. 그냥 너무 많이 이제 완전히 바뀌어버리면은 이제 영향을 받긴 하겠죠. 제로로 가버리면. 얘는 이제 얘로 인해서 전동기로 동작을 해버리는 상황이 돼버려요. 발전기로 되다가 얘가 공급해주는 게 없어버리니까 얘는 이제 발전기가 돼버린 거예요. 아, 전동기가. 얘가 전동기가 돼버린 거예요.